이재명 정부가 출범한 지 육 개월이 됐습니다. 김민석 총리는 오 년은 너무 짧다는 얘기가 나온다면서 셀프 극찬을 하던데요. 홍 대표님은 이재명 정부에 몇 점 주시겠습니까?
몇 점이라기보다도 지금은 점수 줄 단계는 나는 아니라고 봅니다. 아직 한 일 년은 지내봐야 되는데 오 년이 너무 짧다 그런 이야기 나오는 것도 오 년은 너무 길다고 보는 사람들이 꽤 많아요. 그러니까 그런 말은 안 하는 게 좀 좋겠고, 대신에 이제 어, 요즘 와서 연말에 느끼는 거는 총론보다 각론에 너무 집착을 한다. 음. 대통령은요, 나라 전체의 방향을 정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나라 전체의 방향을 대통령이 그리면 각론은 장관들이 집행을 하는 거예요.
그 뭐 예를 들어서 업무 보고나 이런 거는 각론만 너무 강조하는 모습인 건가요, 그러면?
그렇죠. 업무 보고 들을 때 하는 거 보니까 그게 이제 어, 아마 성남시장 음. 어, 경기지사 할 때 그 버릇이 아닌가. 음. 난 그래 봅니다.
그 이재명 정부 출범할 때 그 이재명 대통령의 홍준표 총리설이 살짝 돌았거든요. 그 근거가 전혀 없는 얘기인가요? 뭐 어떻게 해서 나온 얘기예요?
그 근거 없는 이야기입니다.
네.
그 선거 때 아마 내가 하와이 가려고 할 때 어, 이재명 대통령이 아마 전화를 내한테 몇 번 했을 거예요. 선거 때 다급하니까. 어, 탈당하고 이제 정계 은퇴하고 하니까 마지막에 내가 서너 번 왔을 때 마지막에 전화를 받았어요.
음. 아.
아, 전화를 받았는데 뭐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합디다마는 내가 한 번 그랬어요. 어, 뭐 정치, 이게, 어, 대선에 아마 유리하게 해먹으려고 하는 모양인데
제가 며칠 전에 홍준표 대구시장하고 전화를 했어요. 그분이 저하고 정치적 입장이 다르기도 하고 가끔씩 저한테 미운 소리도 해가지고 약간 제가 삐질 때도 있긴 한데, 그런데 여러분, 그분은 나름대로 자기의 입장을 그런대로 유지해온 훌륭한 정치인이에요. 그, 그분이 아마 지금 국민의힘을 보면 기가 찰 거예요. 내 돈 내 돌려줘! 그럴만 하잖아요. 내 돈 돌려줘! 그럴만 하잖아요. 그죠?
그런 말 안 돌았으면 좋겠다.
아, 그러면
<laughs> 그리고 어, 나라를 맡게 되거든. 어, 부디 어, 진영의 대통령이 되지 말고 어, 국민의 대통령이 좀 됐으면 좋겠다.
아니, 그 총리, 예, 총리 제안이 있었던 건가요?
그 이야기를 해줬어요.
아니면
너
없으세요?
없었습니까?
그럼 만약 있으면 이 이후에 있으면 하실 생각은 있으십니까?
난 정치 그만뒀잖아요.
아니, 총리는 행정이잖아요.
이게 정치 아니잖아요. 행정이잖아요.
그런데 나는 그 말을 하는 게 참 무서운 게 천신만고 끝에 자기들 어, 정권 잡았는데 나를 앉혀놓고 저거 정책 결정을 할 수 있겠어요? <laughs> 내가 허수아비입니까?
어, 대통령 취임 이후에는 연락하신 적 없으시고, 예.
아이, 내가 연락할 필요도 없고 나한테 연락할 이유도 없어요.
예. 강적들 보시면 오실 것 같은데.
에이,
그때 총리직 제안이 만약 들어왔다면 솔직히 흔들렸을까요? 안 흔들렸을까요?
대통령을 한번 해보고자 했던 사람입니다. <laughs> 총리는 어, 윤석열 대통령 때 작년 팔월에 한번 제안 들어왔을 때 내가 대통령 포기하고 나라가 어지러우니까 어, 십이월에 예산국회가 통과되면 바로 총리로 어, 직접 발표하면 올라가겠다.
아.
그 이야기는 해본 일이 있어요.
아, 그렇군요.
아. 그때 총리직 수, 어, 수, 저, 수락하셨으면 좀 재판받고 계셨겠네요.
그래 돼 있었으면 어, 계엄이 없죠.
한덕수 총리처럼 소극적으로 말리지 않고 적극적으로 말리셨겠네요.
적극적으로 말리는 게 꿈을 못 꾸죠.
음.
그래 안 되죠. 지금 하는 행동들을 보면 이거는 박근혜 탄핵 전야로 간다. 저래 가지고는 내년 초 되면 식물정부 되겠다. 그래서 한 달 전에 내 대통령한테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정부 싹 바꿔라. 대통령실도 싹 바꿔라. 그 쓰잘데기 있는 사람 별로 없더라. 그게 이제 김용현이라는 이상한 국방부 장관 하나 들라는 바람에 나는 윤석열 대통령이 김용현 장관한테 현혹된 거 아닌가 막 그런 생각도 들어요.
전 개인적으로 임기 지금 초반이고 그러니까 뭐 현실 불가능한 이야기라고 하실 수도 있겠는데 이재명 대통령이 임기 말로 갔을 때 아, 뭔가 국정 전환을 위해서 총리 소리 또 한 번 나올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총리 소리 또 한 번 나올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에이. <laughs>
저는 약간 그, 그 가능한 얘기라고 좀 봅니다.
아니,
제가 만약 대통합의 정치를 한다면 네. 제일 우선적으로 보수 진영에서 총리감으로 홍준표 대표님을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호랑이는 줄여도 풀을 먹지 않고 선비는 겹불을 쬐지 않습니다.
아.
예.